안녕하세요. 대추새댁입니다. 오늘은 산양삼을 활용해서 꿀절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로는 산양삼 두 뿌리, 유리병, 꿀 이 정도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손질 방법은 이렇게 물에다가 담궈서 이렇게 삭삭삭삭 이렇게 솔로 살살살살 문지르면 이렇게 사이사이가 깨끗하게 지워져요. 네, 어렵지 않고 쉽고 간단하게 세척이 가능하니까 이 방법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잔뿌리도 이렇게 손바닥 위에 놓고 샥샥샥샥 문지르면 깨끗하게 씻겨지죠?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산양삼은 깨끗한 물에 여러 번 헹궈서 또 씻어주고 깨끗하게 세척해주면 된답니다. 유리병 열탕 소독은 이렇게 차가운 물을 냄비나 후라이팬에 부어주고요. 유리병을 입구가 바닥으로 가도록 거꾸로 놓아두고 저는 인덕션 9단에서 보글보글 끓으면 유리병만 건져서 따로 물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열탕 소독한 유리병은 이렇게 입구가 위로 올라가도록 올려주면 안에 있는 수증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금방 마른답니다. 그리고 불을 끄고 남아있는 열로 이렇게 뚜껑을 잠궈서 한 번 더 소독을 해줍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한 산양산삼과 그리고 열탕 소독한 유리병과 뚜껑이 깨끗하게 물기가 바짝 마르는 동안 몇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다른 집안일을 하면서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산양삼 여기 대두 부분을 썰어서 먼저 제거해 주고요. 이 부분은 버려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도록 할게요.
240ml 정도 되는 작은 유리병인데요. 여기다가 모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유리병 한 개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에 꿀을 부어주도록 할 건데요. 산양삼이 잠길 정도만 넉넉하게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산양삼 꿀절임. 냉장실에 보관하고 따뜻한 물에 한 큰술 넣고 골고루 저어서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초 중에 왕이라고 불리는 산양삼. 저희도 올겨울 따뜻하게 한 잔씩 마시면서 힘 좀 내야겠어요. 다음에 새로운 레시피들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항상 건강하세요.